안녕하세요, 대운수산입니다. 6월 13일 새끼 먹갈치, 황석어, 중하새우 판매하는 영상입니다. 새끼 먹갈치입니다. 새끼 먹갈치고 사이즈는 2지 반에서 2지 반 좀 넘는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2지 반에서 뭐 2지 반 좀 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조림용으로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 8.5kg에 택배비 포함 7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도는 좋은데 먹갈치라 창이 좀씩 터질 수 있습니다. 8.5kg에 택배비 포함 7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황석어입니다. 황석어인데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로 UCR, RCR, CR 차이가 좀 나는데 전체적으로 CR이 좋습니다. 이거는 6kg씩 판매하겠습니다. 6kg에 택배비 포함 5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석어입니다. CR이 전체적으로 황석어 치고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가 정말 좋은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이고 보시면은 중하새우 치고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6kg씩 판매하고 6kg에 택배비 포함 48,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치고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6kg에 택배비 포함 48,000원입니다. 여기까지 판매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